어제 신인상 경쟁을 치르는 홍정민과 같은 조에서 플레이를 했던 송가은인데요. 어제 경기하면서 무슨 얘기 했냐 물어봤더니 별 얘기 안 했답니다.
<laughs> 어우, good shot.
오! 날카롭게 떨어집니다.
좋아요.
두 선수가 다 좀 말수가 적다 보니까 아, 아무래도 좀 할 얘기가 많진 않았다고 하더라고요.
음. 그쵸. 또 날씨도 춥다 보니까 이제 공 치고 난 이후에 외투도 챙겨야 되고 뭐 집중하기 바쁘다 보니까 대화할 겨를이 없었을 것 같아요.
음. 예, 아우, 송가은 선수가 또 날카로운 샷을 보여줬습니다.
내리막 우측을 좀 봐야 되는 퍼트죠. 잘 태웠네요.
송가은.
네. 나이스 버디.
예. 송가은 선수의 장점이 이제 중장거리 퍼팅이었잖아요. 근데 최근에는 퍼팅이 좀 안 따라줘서 좀 고생을 했다고 하는데 어제는 그 부분이 굉장히 좀 잘 맞아 떨어졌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.
음.